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대리입니다. 오늘 팔씨름 버스킹하는 그 거제폭격기 만날 거거든요. 팔씨름 배우는 척 하다가 나중에 이제 팔씨름을 하게 될 거예요. 팔씨름 하다가 제가 팔이 <laughs> 부러질 겁니다. 아작이 날 거예요. 그럴 때 거제폭격기의 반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제폭격기 몰카 갑시다. 그때가 니 그거 하는 거, 니 그 그 서면에서 하는 팔씨름 그거 이때가 그 컨텐츠를 지금 팔씨름 가르쳐주는 컨텐츠가 한번, 한번, 한번 올려보자.
아, 예, 형님.
니가 그러니까 나한테 가르쳐주면 돼.
음, 알겠습니다.
어, 알겠지?
동영상입니까, 형님?
어, 지금 그, 그거 팔씨름 배우는 컨텐츠거든?
어. 아, 예, 형님.
어, 뭐 자,
근데 형님은 워낙 세실 것 같은데. 이, 잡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들.
음, 잡는 게 틀리더라고.
예, 이거를, 막, 예, 이야, 이, 바보.
보통은 이러잖아. 이래갖고 한다, 이거. 아, 진짜로?
<laughs> 멍청이.
보통 이래, 한다, 이거.
예, 이거, 이거는 아무 필요 없고, 형님.
어.
이걸 하더라도 형님이 세게 해보십시오, 형님.
어. 어, 그러면 진짜 여기서 한번 이렇게 배운 만큼 한번 실제로 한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뭐 물론 안 되겠지만, 근데 내, 내 오른팔 옛날에 한번 다쳤었거든.
여보세요. 근데, 아, 맞아요, 형님.
근데 근데 그 어차피 별, 별 상관없겠지?
아, 상관없습니다.
아,
근데 형님도 힘 센 것 같은데, 아까 잡아보니까.
그, 그럼 뭐 웬만큼은 뭐 되겠지.
음, 오, 아니, 센 것 같아.
어, 내가 오른쪽 옛날에 한번 다친 적이 있었는데 뭐 별 상관없다니까.
예. 아.
자, 자, 자.
완전 찍지, 가까이 찍는 게 안 낫습니까, 형님?
아, 왜냐면 우리 그 팔씨름 한 그 전체적인 인간 자세하고 이런 게 다 나오잖아.
아. 미안하네, 형님.
음, 그러니까 자세하고 이런 걸 다 봐야지. 그러니까 네 자세, 그러니까 팔 이런 거 이런 거 다 봐야 돼. 음.
자.
그래서 마지막에 링크 안 깨지게. 자, 준비.
이건 약하게 가죠.
자, 시작.
시작. <laughs> 아, 그리 센 건 아니네.
아!
어?
아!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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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왜 그럽니까, 형님? 뚝 했는데.
아, 잠시만. 내 옛날에 다친 적이 있었거든.
그, 그, 괜찮습니까?
아,
어, 가봐.
아,
아니, 그게 아, 그게 더 아프겠네. 일어나지, 형님.
아, 잠시만, 이거 좀 받쳐야 될 것 같은데.
아니, 왜, 형님?
아, 어?
아니 형님 괜찮습니까 형님?
아! 아! 잠시만, 잠시만, 말 걸지 마. 아, 완전 지금. 아!
아니 그 정도로 아픕니까 형님?
잠깐, 잠깐, 잠깐. 이거 무서워서 못 움직일 것 같다. 전화해라, 전화해라, 일단.
누구한테 형님?
일일이. 아, 일일구. 아.
아 형님 그 정도라고 형님?
아니, 근데 좀 살살하지. 마지막에 와.
아니 <laughs> 그게 살살이 아니고 아 진짜입니까 형님?
아. 아, 아, 건들지 마. 일단, 일단 불러라. 일단 내 여기서 팔, 팔 움직이면 안 될 것 같다, 지금. 아.
아 진짜 형님? 아 그 정도로 아픕니까 형님?
잠시만, 내 지금 못 움직인다, 지금 못 움직인다.
여기서
아. 여기.
일일구 하면 되지 형님.
어. 잠시만, 잠시만. 아, 좀 몇이고.
전화 전화 할까 형님?
아니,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 아, 전화했나?
아니 형님 달라고 형님.
어, 아. 등 좀 두드려줘, 등 좀. 등 좀 두드려줘, 등 좀. 등 좀 두드려줘, 등 좀.
내가 왜 두드립니까 형님?
아. 전화하지 말고 등 좀 두드려.
아이 안, 안 아프잖아 형님.
아, 아, 건들지 마.
아이씨, 아니 나 먹으면 압니다 형님.
아. 속이 안 좋다. 아!
아, 아, 아 영상 찍으니까 아, 아 놀래.
이거 지금 놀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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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아 영상 찍고 있으니까 아, 아,
어? 연기 기막히지? 아씨, 내 전화하는 줄 알고 시끄럽다, 이거. 아니, 놀랬나?
아, 조금 놀래, 조금 놀래.
진짜 놀랬나? 어? 아, 많이 놀랬네. 와.